안녕하세요. 생활엔 건강체조를 진행하는 요가 강사 정재형입니다. 오늘 배울 요가 동작은 소머리 자세입니다. 소머리 자세는 고관절과 엉덩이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요가 동작입니다. 자, 그러면 소머리 자세 쉬운 동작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소머리 자세는 제자리에서 다리를 뻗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두 다리를 앞으로 뻗었다가 자, 왼무릎을 구부리시고 자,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무릎이 정면을 향해 직선이 되도록 하세요. 자, 그대로 왼발을 그 위에 얹어서 무릎과 무릎이 서로 일직선이 되도록 자, 엉덩이를 들면서 다리를 꼬아서 앉아줍니다. 자, 양손 발을 잡고요. 허벅지 안쪽을 서로 수축시키면서 엉덩이 좌우 골반 바닥에 닿도록 허리 등을 펴주세요. 자, 숨을 마시고 자, 내쉬며 복부를 수축시키면서 가슴과 턱을 밀면서 그대로 앞으로 숙이시고 가슴으로 다리를 지그시 밀어주시고 어깨는 힘을 뺍니다. 자, 숨을 마시면서 정수를 밀면서 고개를 들고 허리 등을 펴주면서 올라오세요. 내쉬면서 그만. 자, 이번엔 반대쪽으로도 해보겠습니다. 역시 왼발을 풀어서 제자리에 돌아오시고 오른발도 제자리로. 자, 이번엔 왼무릎을 앞쪽으로 가도록 하시고요. 자, 오른발 들어서 왼무릎 위에 그대로 얹어서 두 다리를 다시 깊게 꼬아서 자, 엉덩이를 좌우 바닥에 닿도록 합니다. 자, 허리를 펴주시고 자, 내쉬면서 복부를 끌어당기고 가슴과 턱을 밀면서 천천히 앞으로 숙입니다. 자신의 가슴으로 다리를 지그시 밀어주시고 어깨는 힘을 빼시고 자, 마시는 숨에 머리끝 정수를 밀면서 고개를 드시고 허리 등을 펴주면서 올라옵니다. 내쉬면서 그만 천천히 한 발 한 발 다리를 풀어주시고요. 자, 두 발을 골반 너비 유지하시고 자, 팔 안쪽으로 다리를 감싸서 깍지 한 손을 아래쪽으로 자, 허리 등을 펴주시고 자, 엉덩이 좌우 골반이 어, 좌골이 바닥에 닿도록 움직이면서 좌골의 균형을 맞춰봅니다.
다음은 소머리 자세 연결 동작입니다. 자, 두 다리를 앞으로 뻗으셨다가 자, 한 발을 구부리셔서 자, 오른발 무릎을 구부리고 무릎을 앞으로 둡니다. 다시 두 다리를 꼬아서 그대로 앉아주세요. 자, 허리 등을 펴주시고 양손 엉덩이 뒤에서 깍지서 잡으시고요. 자, 팔꿈치를 펴주면서 가슴을 내밉니다. 자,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복부를 수축시키면서 가슴과 턱을 밀면서 천천히 팔을 끌어올리세요. 그대로 복부를 끌어당긴 채 가슴으로 더 다리를 지그시 눌러주고, 자, 호흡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그대로 정수 밀면서 가슴을 들고 내쉬면서 그만. 자, 손을 푸시고 이제는 반대쪽으로 해보겠습니다. 역시 발을 빼서 자, 이번엔 왼무릎이 앞쪽을 향하시고 바닥에 둡니다. 자, 오른발을 그 위에 그대로 꼬아서 제자리에 앉으시고요. 양손 발을 잡고 자, 허리 등은 펴주세요. 자, 그대로 손을 뒤쪽에서 깍지에서 잡습니다. 자, 팔을 밀면서 가슴을 내밀고 자, 내쉬는 숨에 복부를 끌어당기며 천천히 앞으로 숙이시고 팔을 천장향에 끌어올리세요. 자, 호흡을 삼에서 오 회 정도 충분히 하신 다음에 마시는 숨에 고개 들고 허리 등 펴주면서 올라오세요. 내쉬면서 그만. 자, 그대로 손을 푸시고 다시 발을 그대로 골반 너비로 벌리셔서 팔 안쪽으로 다리를 감싸고 허리 등은 펴줍니다. 또 좌우 엉덩이 좌골의 균형이 맞도록 좌골이 반듯하게 바닥에 닿도록 움직여 봅니다. 자, 다음은 소머리 자세 응용 동작입니다. 자, 응용 동작은 어, 자신의 어깨 관절까지 충분히 이완시킬 수 있도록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두 다리를 앞으로 뻗었다가 다시 왼무릎을 구부려시고, 자, 오른발 무릎을 구부려서 무릎이 앞쪽을 향하도록 앉습니다. 자, 그대로 왼무릎을 오른무릎 위쪽으로 포개서 다리를 꼬고 앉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허리 등은 펴주시고 좌우 좌골은 바닥에 편안하게 닿도록 하세요. 자, 자신의 왼손을 그대로 뒤로 가져가면서 손등을 등 뒤에 대주시고, 자, 오른손을 뒤로 돌리셔서 양손을 잡아줍니다. 자, 가슴을 내밀고 양손 끌어당기면서 더욱더 등 뒤를 수축시킵니다. 자, 내쉬는 숨에 그대로 턱을 당기고 복부를 끌어당기고 허리와 등을 더 길게 늘리면서 앞으로 숙이세요. 자신의 가슴으로 다리를 더 지그시 눌러주시고 자신의 왼쪽 어깨가 더 뒤로 가면서 어깨 관절 충분히 이완시킵니다. 자, 마시는 숨에 정수리 밀면서 허리 등 펴주면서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그만. 자, 그대로 손을 풀어서 돌아옵니다. 자, 그런데 어깨 관절이 많이 굳어 계신 분은 이 자세를 하시기가 힘드십니다. 자, 그런 분들은 자, 다음처럼 벨트를 이용하시거나 수건을 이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적정선으로 자, 끈의 길이를 맞춰주시고 자신의 등 뒤로 이렇게 어, 벨트를 늘어뜨려 주세요. 자, 그리고 왼손을 뒤로 보내서 자, 양손으로 벨트를 잡고 줄 간격을 좀 더 좁혀주면서 양손으로 벨트를 잡습니다. 자, 가슴 펴주고 자, 윗손으로 더 아랫손을 끌어당기고요. 자, 내쉬면서 가슴과 턱을 밀면서 천천히 앞으로 숙입니다. 복부 끌어당기고 허리 등을 더 길게. 자, 호흡을 삼에서 오 회 정도 반복하시고 마시는 숨에 정수를 밀면서 허리 등 펴주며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그만. 자, 그대로 손을 풀고 자, 돌아오시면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반대쪽으로도 하신 다음에 두 발을 골반 너비 벌리시고 팔 안쪽으로 다리를 감싸서 깍지 안 손바닥을 아래쪽, 허리 등을 펴고 좌우로 움직여서 엉덩이 좌골의 균형을 서로 맞춰줍니다. 오늘 배운 요가 동작은 고관절과 엉덩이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소머리 자세였습니다. 시간이 나실 때마다 매일매일 조금씩 해보시면서 생활 속의 건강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